Welcome, this is your life now. The wasteland where we all take a bow. We're sun glow due to radiation. Two heads where there usually is one. Unsung. With you, I know we'll find a way through the fallout, come what may. With every mutation, we'll embrace the change. With you, I know we'll find a way through the fallout, come what may. In this new reality, we will embrace the change, we'll rearrange.
ちーちゃん、何？
バス乗って
バス乗って飛行機。
の実さ、短い時のお姉ちゃんとし韓国行ってた。
うん。あ、短い時に？髪が短い時に？
あ、髪が短い時。ゆうちゃん、할아버지 주희 갈게요って言える？ま、ま、ま、まだ オーケー って言ったから、せーの。
할아버지 ぜひ帰ってよ。
어디 갈 거야? 도, 도코?
どこ行くの？
ご飯。
ご飯ば。
すごすぎる。中入ってすごいよ。なんかあの別荘、別荘っていうか。
あ、本当だ。うわ、すごい。
침대도 엄청 여기 찜질방 옆에.
うわ
여기 유성아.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찜질방.
와, 찜질방도 있어.
어, 찜질방.
그렇지.
그리고 서비스 진짜 와인.
좋다. 와.
서비스 와인랑 과자하고.
와, 왜 이렇게 더, 왜 이렇게 잘 좋네.
오, 마이크 어디 갔지?
음.
여기 노래방.
노래방도 있어.
오, 노래방 있어. 근데 마이크가 없네.
게임기도 있네.
여기 있다. 마이크 대고 노래하자. 어? 어?
왜?
와.
아, 繋がってる。
すごっ。
ここ全部うちが使うんだってよ。誰もいないんだってよ。あれパーティー、ビービーキューだ。バーベキューだ、じゅうちゃん、アクアチ。すごい。めっちゃいいじゃん。하자, 하자. 와.
これで、俺一泊でどのぐらいするんだろう。ご、ろく、なな、あ？うわ、バーベキューパーティーだ。
遊んでもいいの？
あ、いいよ、後で夜にここで遊んでもいいし。自由がし、自由がしたこと全部してもいいんだってよ。
なんで？
ここで。
誰もいないから。
そうそう、うちが全部使うんだって。あっち行ってみようか、じゃああっち。ほほ。うわあ。すごいすごい。
タラバに呼んでる。
うわあ。
え、
あっぱ、こっちこっち。おもちゃがあるよ、こっち。
ほんまやね。
外、外国やん。
うん。すごい。
おもちゃ遊びたい。
すごいね。
おもちゃ遊びたい。
아, 케이크 사러 갔네요?
케이크랑
사서, 사서, 사서 왔어요?
지 뭐 노래방 갔더니 탬버린도 안 줘. <laughs> 너무 웃겨. 아유, 무슨 탬버린으로.
아, 이 집 좋다.
야, 누가 보면 엄마.
네.
알았다.
그러니까 이것도 있네.
<laughs> 진짜.
골랐어요, 어.
어, 진짜.
주의 좀 봐주세요. <laughs> 자기가 골랐어. 골랐어.
야.
어우, 너무 이뻐. 어?
진짜 봐봐.
아, 장난감이 되게 많아.
아우, 이쁘다.
그러니까.
아, 주희 이거 알려줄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펀치킹이야, 펀치킹.
어, 어떻게? 이걸로?
펀치킹 봐봐.
아.
해봐, 주희 해봐.
이거 빵 차, 빵. 이게 손으로 빵.
어, 재밌겠다.
빵. 손으로 빵.
내, 내보다
어, 빵. 한 번, 어, 한 번 더, 한 번 더, 빵. 오케이.
오케이.
이백사십팔 점.
집에서 내려왔다고?
응.
무슨 커피 원 커피야? 에스프레소?
스타벅스.
어? 어 스타벅스? 어, 맛있다 야 이거.
스타벅스.
음.
아, 맛있다.
혜미 쥐가 커피 먹어봐. 맛있어. 진이가 커피 만든 거 먹어봐.
코스트코.
맛있대. 맛있다.
형수 거 뜨겁다.
진씨가 만든 커피는 최고야.
음. 이게 원액이래, 원액.
진짜 카페 같아요. 이거요?
음.
아이스.
엄마가.
뭘 먹어?
응? 이거 내가 이거 이거. 어, 뭔데 밑에? めっちゃ美味しい. 맛있어.
알아.
음.
아까 먹었어.
응.
가게가. 진짜 가게가.
<laughs> 카페 같다 진짜.
네, 안 들어가요. 칸이 없어 아래쪽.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야.
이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오! 어? 작은 아빠 밑에, 작은 아빠 밑에.
자, 할아, 할아버지 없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하고 이렇게 저기 작은 아빠 봐.
여기 앉으시면.
이거 이거 진짜.
아유, 주위 수영복 입었으면 입을 뻔했다.
아, 이거 아니야, 이제 또 죄송한데 수영복 입고 또 찍어야 되니까요.
너 좋아, 너 좋아.
자, 여기
하트.
네. 헬미 주위 가는 거 이거.
주위 하트. 주위 안 쳐다봐. 하트.
셋. 자, 하나. 야. 하나, 둘, 셋.
이제 걷고.
주위 바쁩니다.
옷 갈아입어 빨리.
여기다 놓읍시다요. 여기다 놓읍시다요. 셋. 어. 아, 여기 안에 넣는다고?
아래쪽 끼지 나이. 아니, 아우 이쪽 끼지 나이. 가져와.
그거 입혀, 그거.
이거는 그なんか 아, 아기 것 같아요.
엄마, 엄마, 엄마. 아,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엄마, 이거, 이거. 엉덩이 여기다 넣어. 엉덩이 여기. 어. 하이나이너 진짜. 뭘 또? 진짜. 아, 이거 뭘, 뭘, 뭘. 없다.
나 아니 뜰 것 같아. 나 한번 타봐야겠다.
안 돼.
왜, 왜, 왜?
할 말을 잊었던 것 같아. 너의 존재를 잊지 못해.
아, 오마이.
우.
어, 여기 있었다.
혜미. 자, 생일 축하합니다 해야지.
주의자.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이고 세상에. 참나 준비하느라고.
이거 이거 불이 안 꺼져. 이거 불이 안 꺼져.
아이고.
이거 어디서 끄는 거야?
형이 읽, 형이 저거 읽어요.
어? 네. 해주세요.
주야, 엄마 앉으세요. 주야.
그
말씀해 주시고요.
네.
아빠가 그 태어나서 저 칠십이라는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렇게 그 아, 아들 며느리한테
축하드립니다.
좋은 그 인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형제들, 자식들 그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네.
불, 불 꺼주시구나.
하나, 둘, 셋. 와, 축하, 축하.
주인으로
어? 자, 선물.
할아버지 다 와.
이거 써있어?
뭐, 뭔 선물을 저기까지도.
아니, 아니, 이거는 그냥 직접 읽어주시면 좋을 것
왜?
네, 알겠습니다.
같은데.
제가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좀 찍어줘. 사랑하는 부모님 문화에 감사드립니다. 예, 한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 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아낌없는 희생을 되새기며 감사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올립니다. 그동안 고생하신 노고에 보답드리고자 언제나 부모님을 공경하며 효도하겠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랫도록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가-, 사랑하는 가족 일동 모임 박수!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마워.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예.
<laughs> 아니 아버지 왜, 왜 자꾸 안 오냐고.
지희도, 지희도.
<laughs> 자꾸 안 오냐고 해야지 다시 이거 하느냐고 했지 뭐.
준비하느라고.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 오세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와, 같이 찍어.
아, 웃으세요. 하나, 둘, 셋, 웃으세요.
<laughs>
둘, 셋.
오, 감사합니다.
에, 가족, 가족 사진 찍을게요. 가족 사진.
사진?
거기서 나와?
여기 있어요. 여기 안에 있어요.
아, 왜 여기 있었어요, 아빠? 라이터?
있었대네.
어.
다 준비해놓게.
우와.
앉아.
진짜.
방구북.
<laughs>
콜라 안 갖고 왔어?
왔어요. 안에 엄마.
아, 여기, 어? 아, 예, 주세요.
앉아. 담요리도 콜라 한잔
와.
아, すごいね。
드리고. 콜라 했어.
やば。
네. 파티, 파티다.
이거 육회?
근데 이건 뭐야?
육회.
육회?
어.
우와.
뭐가? 다 똑같은 거래.
뭐 저거?
진이가, 이거 진이가 만들었대.
핸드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 아니 핸드.
티 파티가 주스 너무? 응?
주인은 뭐 먹나?
아우, 포스가 회장님이야. 이렇게 해서. <laughs> 아, 이렇게 손님이야.
너 콜라.
포스가. 이렇게 해요.
아, 예. 우.
자, 당신
자. 아빠, 잠깐만. 아빠, 이거 아빠 거.
저기 접시만 이렇게
우.
멋지다.
저
완전 칠 도, 칠 도.
샴페인?
맥주보다 맥주보다 높아?
막걸리, 막걸리, 맥주 정도야.
좀 세요, 좀 세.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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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됐어? 응. 오케이. 앉아.
<laughs>
주일자 앉아.
너 왜 이렇게.
자,
아니 왜 왜 왜?
왜?
아니, 그거는 차, 차가워도 맛있어, 닭강정은.
어,
그러니까 닭강정 됐는데.
쥐짱.
닭강정은 집에 가져와도 돼.
됐어요. 이제 앉으세요. 이거 이제
이, 잘 먹겠습니다.
오.
앉아 여기.
어, 닭강정은?
아까 좀 먹을 거야?
어, 아침 먹어야지.
같이 갖고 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예. 응? 니아오네. <laughs> 실장 포즈.
아, 리프스틱을
포즈.
이거 셋이서 형네 가족.
음.
요걸로 같이 하면 이쁘겠다. 어, 이쁘다.
핑크. 실장.
육. 어. 아이스크림보다 너무 잘 어울려.
잠깐만, 한 번 더.
나는 속이 뭐 안 좋은 거
실장 우리 빵? 빵 맛있어요?
이거 저기 코스트코 가면은 이거 아까 속이 안 좋은
실장. 아빠 봐봐. 아빠 밑에. もっといい、もっとめっちゃ笑ってください。
아,
はい、チーズ。
오늘 보고
바이바이.
수고했어요.
마지막 장면.